켜고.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넷. 마이크는 이상이 없구만. 안녕하세요, 장문수입니다. 오늘은 읽기연습 14번째 시간. 작가님 성함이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작가님, 전상국 작가님의 우상의 눈물 파트 2 두 번째 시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지난 시간 줄거리는 이제 내가 <clears throat> 그 처음 도입 부분에서 기표한테 린치를 당하면서 끔찍한 <laughs> 경험을 했죠. 그리고 이제 쭉 가다가 담임 선생님이 우리 집으로 이제 가정 방문을 와서 나한테 나를 위해서 앞잡이가 되라, 고자질쟁이가 되어라 라고 했지만 나는 1학년 때도 그렇게 앞잡이짓 행동을 하다가 왕따를 당했었어요. <clears throat> 친구들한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기분이 나빠서 담임한테 저는 그런 짓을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나쁜 아이가 아니라고요! 라고 하는 그런 스토리였죠. 브금 이따 할 때 끌 거예요. 대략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제가 대략 얘기를 해드렸으면 이제 어때요? 그때 그 스토리가 막 새록새록 떠오르지 않나요? 음? 햇밤이님 어서오세요. 이제 막 스토리가 떠오르시죠? 지난 이야기. Previously. <laughs> 우상의 눈물. 지난 이야기. 기억나시죠, 이제? <clears throat> 처음에 할 때 이게 대사가 많아서 내가 좀 약간 막 엄청 막 연기를 많이 하려고 했는데 두 번째 시간부터는 진짜 그냥 편하게 할게요. 살짝씩만 차이 주고 편하게 할게. 마이크는 좀 살짝 가까이 대서 할게요. 살짝 이게 몰라. 어떤 그 아은봉봉님이 뭔가 이게 가까이 하는 게 더 좋다고 하셨던 것 같아서 다른 분들도 별 얘기 없고 하는 거 보니까 뭐 나쁘진 않나 봐. 보자. 아니요, 브금 끄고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보자. 우상의 눈물 두 번째 시간 가봅시다. <clears throat> 춘계 교내 체육대회를 위해서 우리는 정해진 체육복 외에도 마스게임용 추리닝 한 벌을 사야 했다. 협동심과 조화 속의 미를 창조하는데 그것은 없어서는 안 되는 일이었다. 툴툴거리는 아이도 몇 없지는 않았지만 결국 그들도 그것을 모두 준비했다. 그러나 우리 반의 단 둘뿐인 재수파들은 끝내 그것을 사입지 않았다.
담임이 말했다. 두 사람 때문에 반의 일사불란한 결속이 깨질 수 있다. 두 사람 모두 집이 어려운 걸로 알고 있다. 그래서 담임이 두 사람 것을 준비했다. 받아주면 고맙겠다. 한 아이가 기표의 눈치를 살피며 머뭇거렸다. 그러나 기표는 무표정한 얼굴로 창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담임 선생이 그 추리닝을 기표와 또 한 아이의 책상 위에 놓은 다음 교실을 나갔다. 담임 선생이 교실을 나가기가 무섭게 기표가 주머니에서 칼을 꺼내 그 추리닝을 찢기 시작했다. 너덜너덜 조각난 추리닝을 너덜너덜 조각난 추리닝을 쓰레기통 쪽으로 던졌다. 다른 한 아이가 기표처럼 그렇게 추리닝을 찢었다. 기표가 반의 총무를 맡고 있는 정수라는 애한테 다가갔다. 야, 네 추리닝 나 줄 수 없냐? 정수가 고개를 끄덕거렸다. 정수 뒤에 애한테도 같은 말을 했다. 쟤도 나처럼 돈이 없어 못 사입었다. 니 거 좀 얻자. 줄래? 정수 뒤에 앉은 애도 고개를 끄덕거렸다. 이렇게 해서 우리 반 66명, 이렇게 해서 우리 반 66명은 마스게임용 추리닝을 다 사입었다. 우리가 볼 때 기표는 구제불능이었다. 그의 환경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다고 보기보다 선천적인 어떤 포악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냉혈 동물처럼 피가 찬지도 모르는 일이었다. 그는 뱀처럼 작고 징그러운 눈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교활한 자들이 가끔 보이는 그런 거짓 착함마저도 나타나 보일 줄 몰랐다. 철저하게 악할 뿐이었다. 평생을 두고 사랑이라는 낱말로 미화될 수 있는 행동 거지를 해보일 인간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다. 물론 그는 자신의 그런 포악성 때문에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할 것이다. 그의 표정은 항상 도끼를 음울하게 깔고 있어 맞서는 사람으로 하여금 섬뜩함을 느끼게 했다. 그런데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중학교 때부터 기표를 알고 지내온 아이들은 가로가 또 있네, 짜증나게. <clears throat> 그런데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중학교 때부터 기표를 알고 지내온 아이들은 기표가 그처럼 철저하게 나쁜 애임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해서 좋지 않게 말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다는 것이다. 물론 좋은 애라고 말하는 일도 없었지만 아무도 기표를 욕하지 않았다. 피해를 직접 받은 애들마저도 기표에 대해 나쁘게 말하지 않았다. 말하길 꺼려하는 거야. 악에 대한 공포 때문이지.
나는 이렇게 생각해보았다. 그러나 나는 내 생각이 옳지 않음을 내 자신의 경험 속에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기표에 대한 공포는 그에게 린치를 당할 때뿐이었다. 내가 린치를 당한 사실을 아무에게도 털어놓지 않는 것은 앙갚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다. 나는 또한 그처럼 무자비한 린치를 당했으면서도 그를 미워할 수가 없었다. 무언가 헤아릴 수 없는 힘이 그에게 있는 것 같았다. 잠깐만. <clears throat> 형! 동급생이면서도 우리들은 2학년에 재학하는 유급생 20여 명을 꼭 공대했다. 재수파들이 그렇게 대해주길 바랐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그렇게 공대하면서도 입이 껄끄럽지 않은 것은 재수파를 이끌고 있는 기표의 위력 때문인지도 모른다. 야, 체육복 좀 빌려줘라. 재수없는 아이가 유급생인지 모르고 말을 함부로 놓을 때가 더러 있었다. 그럴 때 그 아이는 영락없이 얻어 터졌다. 일의 특징을 따지지 않는 게 기표가 행하는 악의 특징이었다. 쿨타임 이거 끝나고 확인해보자. <clears throat> 나이트봇 쿨타임 이거 끝나고 확인해보자. 명칭, 조직의 목적, 모임의 횟수를 모두 대라고! 교실에서의 집단 구타 사건으로 그들이 걸려들었을 때 학생 주임은 전말서를 내밀며 소리쳤다. 기표들은 1학년 때부터 음성서클로 지목되어 수차례 조사를 받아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학생 주임은 번번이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했다. 하나도 그것에 대해 알고 있는 게 없었기 때문이다. 재수파는 우리들이 편의상 붙인 이름이었을 뿐이다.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목적이나 정기적인 모임 같은 게 없었다. 동물 영화를 보면 밀림을 달리는 맹수떼들은 한 리더를 중심에서 같은 방향으로 달려간다. 그들도 그랬다. 그냥 기표를 중심에서 그들은 모였고 계획된 것이 아니라 지극히 우발적인 악이 그들에 의해서 저질러졌을 뿐이다.
기표는 교실에서 담배를 피웠다. 그의 담배 은닉처는 고흐의 자화상이 있는 액자 뒤쪽이었다. 쉬는 시간이면 그는 액자 뒤쪽을 더듬어 담배를 꺼냈다. 미션 계통의 학교라 일주일에 몇 번씩 있는 채플 시간을 통해 교목이 인간 양심의 타락을 개탄했다. 바로 그러한 시간에 기표는 주번을 대신해서 교실에 남아 담배를 피거나 아이들 도시락을 먹어버리는 일을 했다. 그는 적어도 하루 2개의 도시락을 축냈다. 아무도 그것을 항의하지 않았지만 기표 또한 미안해하는 표정이나 사과의 말을 남기는 법이 없었다. 기표들에게 린치를 당하고 학교 골목을 절뚝거리며 나오던 그 고통스럽고 긴 시간, 내가 생각한 것은 기표야말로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악마의 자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었다. 내가 이런 생각을 얘기가 통할 만한 집안의 어떤 형에게 말했더니 그가 대답했다. 맞아. 신이 매우 거북하게 생각하는 악마란 바로 네가 말한 놈처럼 착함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런 순수한, 순수한 악마지. 그러한 순수한 악마만이 신을 돋보이게 하기 때문에 신은 마음속으로 괴로운 거야. 그렇기 때문에 신은 결코 악마를 영원히 추방하지 않아. 항상 곁에 두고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 일에 그것을 이용할 뿐이야. 5월 중간고사가 끝나는 날, 오후 반장인 임형우가 드디어 재수파한테 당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일이었다. 그처럼 근본이 포악한 기표마저도 형우의 얘기라면 귀를 기울이곤 했었다. 그처럼 형우는 모든 아이들의 인심을 살 줄 알았다. 형우의 성실성이 남을 위해 자기를 던질 줄 아는 의협심이, 그의 천성적으로 착하게 보이는 외모가 아이들을 사로잡았다. 다른 반 선생들의 호감도 샀다. 형우는 특히 기표에게 잘해주었다. 아우가 형을 대하듯 스스럼 없이 사랑해주었다. 그렇다고 기표에게 특혜를 얻어주려고 노력하는 것 같지도 않았다. 유독 그의 환심을 사려고 노력하는 것 같지도 않았다. 물론 다른 아이들이 기표에 대해 갖는 그런 공포 같은 것도 없어 보였다. 그런데 5월 고사에 이르러 형우가 결정적 실수를 했다. 시험을 며칠 앞둔 어느 날 형우가 반에서 성적이 괜찮은 몇몇 아이를 모았다.
두 사람을 조금씩 도와주자. 그가 제의했다. 이번 시험을 잘 보면 또 낙제할 가능성이 있다고 담임 선생님이 말했어. 나쁜 낙제 제도 때문에 그들이 구제불능의 상태에 놓이도록 방관하는 것은 옳지 못한 것 같다. 잠깐만, 이게 말이 <clears throat> 말하는 것처럼 할게요. 나쁜 낙제 제도 때문에 그들이 구제불능의 상태에 놓이도록 방관하는 것은 옳지 못한 것 같아. 물론 공부를 잘 못하는 것은 그들의 책임이야. 그러나 하지만 책임으로 그들을 추궁하기에는 그들이 너무 한심한 상태의 아이들이잖아. 결국 동정하자는 거야? 어떤 아이가 말했다. 인간을 구제한다는 것은 값싼 동정과는 근본적으로 달라. 난 다투고 싶지 않아. 결국 우리가 어떻게 돕자는 건데? 한 아이가 물었다. 조금씩만 돕자. 결국 부정행위를 하자는 거야? 컨닝이 교칙에 위반된다고 해서, 컨닝이 교칙에 위반된다고 하면, 컨닝이 교칙에 위반된다고 생각하는 거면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난 다만 너희들에게 부탁하고 싶을 뿐이야. 걸리면 어떡할 건데? 모든 책임은 내가 질게. 걸리면 내가 시켜서 했다고 해. 우리는 형우의 단호한 어조에 감명받았다. 근데 걔들이 우리들의 도움을 거부하면? 어떤 애가 그런 우려성을 내놓았다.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었다. 거부하진 않을 거야. 4월 고사에서 내가 약간 시도해봤는데, 자신할 수 있어. 나는 형우의 눈꼬리에 매달린 교활에 배는 웃음을 보았다. 나는 참지 못하고 말했다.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하자는 거야? 기표인 거야? 아니면 우리들 자신인 거야? 유대야, 네 말은 대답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딱히 대답하지 않겠어. 대답해. 대답 못할 것도 없잖아. 내가 빈정거리는 투로 다그쳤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옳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아, 아니구나. 이게 씨, 말할 거면 이게 말 대사면은 대사처럼 해놓든가 진짜 짜증나게 씨. <clears throat> 그렇게 해주는 게 옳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야. 왜 어째서 옳은가는 네 자신이 스스로 생각해도 돼. 네 마음대로 해. 그래, 네 의협심을 존중한다.
내가 간단히 손을 들어버리자 형우가 당연하다는 듯이 씩 웃었다. 아, 이왕 얘기가 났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이 일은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좋아. 최소한 반장인 내가 기표의 환심을 사려는 개인적인 일이 절대 아니란 것만 알아도. 마지막으로 부탁할 것은 이 일이 내 제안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걸 기표가 모르도록 해달라는 거야. 우리들은 형우의 말을 믿었다. 자기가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고 하는 얘기도 그의 진심으로 받아들였다. 4월 중순께? 4월 중순께? 못한 것 같아요. 4월 중순쯤 기표가 3학년 형을 구타한 일로 벌을 받게 됐을 때 학급 전원이 서명해서 기표를 구하기 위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것처럼 우리는 형우의 지시에 따라 세심한 계획을 짜고 시험날을 기다렸던 것이다. 무슨 과목은 누가 어떤 방법으로 도와준다는 등 그들이 또다시 유급하지 않을 정도의 점수를 올리기 위해 우리들은 빈틈없이 준비했다. 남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이 마음에 이다지 큰 기꺼움을 준다는 것도 비로소 알게 되었다. 3일간 계속되는 중간고사 첫날이었다. 기표와 대각으로 앉게 된 정수가 자리의 이점을 이용해서 답안지를 바른 쪽 허리끼로 내리밀어 기표가 보기 좋게 해주었다. 첫 시간에 기표가 정수의 그러한 호의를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는 알 수 없었다. 다만 그는 퇴장할 수 있는 30분이 되자 제일 먼저 답안지를 놓고 나갔을 뿐이다. 시간이 끝나고 답안지를 거둔 아이의 말에 의하면 기표의 답안지는 거의 백지에 가까웠다는 것만 알았을 뿐이다. 둘째 시간은 영어였다. 총무를 맡은 애가 시간 중간쯤에 문제 번호와 답을 쓴 컨닝 페이퍼를 몇 사람 손을 거쳐 기표에게 전달했다. 그러나 그것이 문제였다. 기표가 벌떡 일어나 감독 선생 앞으로 걸어나갔다. 어떤 새끼가 이걸 나한테 전해왔습니다. 그는 감독으로 들어온 선생한테 쪽지 한 장을 내밀었다. 그리고 제자리에 돌아와 앉으며 사방을 휘 저기 깊게 그리고 제자리에 돌아와 앉으며 사방을 휘 저기 깊게 노려봤다. 약한 자의 간특한 미소가 입가에 고물고물 기어다녔다. 감독으로 들어온 선생은 마음 너그럽기로 이름난 영어 교사였다. 그는 기표가 내놓은 종이 쪽지를 한참 들여다본 후에 말했다. 누가 이런 메모지를 지금 저 학생한테 전달했나? 문제 풀기에 여념이 없던 아이들이 한 번씩 고개를 들었다가 다시 문제로 돌아갔다. 네, 마령님 들어가세요.
누군가? 그래도 대답이 없었다. 어떤 개새끼야! 이번에는 기표가 자리에 앉은 채 으르렁거렸다. 선생님, 제가 그랬습니다. 반장인 임형우가 벌떡 일어섰다. 감독 선생이 어이없다는 듯 허허 웃었다. 아닙니다. 그건 제가 썼습니다. 불쑥 딴 자리에서 또 한 애가 일어섰다. 총무를 맡아보는 애였다. 아닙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다른 아이 하나가 또 일어섰다. 함께 모의를 했던 아이 중에 하나였다. 접니다. 또 다른 놈이 일어섰다. 접니다. 접니다. 사방에서 우르르 아이들이 일어섰다. 감독 선생은 이 어처구니 없는 사태에 어리둥절한 모양이었다. 기표의 얼굴이 노랗게 질렸다. 자, 모두 앉아요. 감독 선생이 뭔가 사태를 파악한 듯 20, 30명의 아이들을 자리에 앉도록 지시했다. 아이들이 다 자리에 앉은 다음 그 나이 많은 감독 선생이 말했다. 오늘 이 일은 전혀 없었던 것으로 해두기로 한다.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 모인 반이라는 생각이 든다. 종이 쪽지를 가지고 나왔던 사람의 곧은 정신이나 우정이 무엇인가를 열실히 열실히 보여준 여러분 모두의 결의는 대단히 훌륭했다. 일은 이런 방향으로 매듭지어졌다. 그 시간이 끝나자 아이들은 숨을 죽이고 기표를 살폈지만 그는 자리에 보이지 않았다. 끝 시간인 셋째 시간도 별일 없이 끝났다. 종례가 끝나고 청소 시간까지 아무런 일이 없었다. 유대야, 담임이 아까 오라고 한 사람 빨리 교무실로 오래. 한 애가 내게 말을 전해왔다. 종례가 끝나고 교무실로 돌아가던 담임이 복도에서 나를 불러내어 청소가 다 끝난 뒤 나와 반장 그리고 정수를 교무실로 오라고 했던 것이다. 함께 교무실로 가려고 찾으니 반장도 정수도 보이지 않았다. 나는 운동장으로 내려서는 계단 휴게실까지 가보았다. 거기도 그들은 없었다. 교무실에 먼저 가 있겠거니 하고 계단을 올라서는데 정수가 학교 후문 있는 데서 뛰어오면서 손짓하고 있는 게 보였다.
반장은 어디 갔나? 담임이 말하는 거구나. 죄송합니다. 반장은 어디 갔나? 담임 선생은 그날 끝낸 화학시험지의 답안지를 정리하면서 건성으로 물었다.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아서 저희들만 왔습니다. 나는 정수의 얼굴을 쳐다보지 않은 채 대답했다. 곁에선 정수의 숨소리는 아직도 고르지 않았다. 아, 뭐 됐어. 너희들 둘이 해도 되겠지. 짐작했던 대로였다. 우리는 담임 선생님의 채점 기계로 호출된 것이다. 답안지를 든 담임 선생님을 따라 우리는 화학실로 올라갔다. 나 화학실에 있다고 사안애한테 알려둬라. 밖에서 전화할 게 있거든. 복도에서 담임이 말했다. 담임이, 담임이, 담임이. 복도에서 담임이 말했다. 내가 아래층 교무실로 뛰어내려갔다. 우리들 사이에 넙직이라고 불리는 사완 계집애가 만화책을 보고 있었다. 우리 담임 선생님 화학실에 계셔. 무슨 일 있으면 그리 연락하라고. 넓적이가 고개를 들지 않은 채 알았어 했다. 우리는 담임 선생님과 함께 아이들의 답안지에 OX에 나갔다. 맞은 것, 틀린 것, 좋은 답, 나쁜 답, 착한 놈, 나쁜 놈. 우리들이 동그라미 하나를 더 치면 그 아이는 5점이 올라갈 수 있었다. 홀리의 슈나미님 어서오세요. <laughs> 구라, 구라 안 해. <laughs> 구라 안 쳐. 아유, 야, 너들 오늘은 속도가 느리구나. 담임의 말이 사실이었다. 우리는 다른 때와 달리 몇 장 넘기지 못하고 있었다. 정수나 나나 매한가지였다. 정수는 눈에 띄게 정수나 나나 매한가지였다. 정수는 눈에 띄게 허둥거리고 있었다. 나 역시 답안지의 내용이 자꾸 헷갈렸다. 적어도 7명쯤의 재수파들 속에 형우가 무릎을 꿇고 와들와들 떨고 있을 것이다. 명치를 찌르는 주먹, 정강이 뼈를 겨냥한 구둣발 세례, 피가 꽃망울처럼 솟아오르는 기표의 팔뚝, 허벅지를 태우는 살냄새. 하나, 둘, 셋, 넷, 다.
소리 질러봐. 죽여버릴 거니까. 석공이 돌을 다듬듯 완벽한 솜씨로 그들은 형우의 육체와 영혼. <clears throat> 석공이 돌을 다듬는 듯 완벽한 솜씨로 그들은 형우의 육체와 영혼을 주장질시키는 일에 탐닉하고 있을 것이다. 형우는 지금 어떤 표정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정수가 담임에게 일러바쳐 지금쯤 자기를 구원해 주러 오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아니면 죽기를 각오하고 그들에게 도도한 자세를 보일 것인가? 나는 짐짓 정수의 눈을 찾았다. 나를 바라보는 정수의 눈이 애원하듯 타고 있었다. 그렇게 무서우면 네가 말해. 그런 뜻의 눈짓을 내가 보였지만 목덜미를 더욱 벌겋게 달구며 고개를 꺾었다. 아, 너희들이 잘해줘서 올해는 퍽 수월하게 넘어갈 것 같구나. 담임 선생은 채점을 쉬며 담배를 피워 물었다. 반장이 생각했던 것보다 잘해주는 것 같단 말이야. 아, 너희들이 아다시피 우리 반이 2학년 전체에서 제일이거든. 지난 춘계체육대회 때 종합우승이며 이번 2, 4분기 납부금 실적도 단연 으뜸이고. 나는 실수하며 정수의 눈을 찾았다. 그러나 정수는 고개를 들지 않았다. 아직 한 권에서 반도 넘기지 못한 채였다. 나는 다시 한번 실수했다. 담임 선생이 지금 형우가 처하고 있을 상황을 안다면 어떤 표정으로 바뀔 것인가? 참 알 수 없는 일은 최규표가 듣던 것과는 달리 양처럼 순하다 그거야. 몇 번 말썽이 있긴 했지만 그까짓 거야 별거 아니지. 아마 어떻든 그놈도 본성은 착한 놈인데 가정 형편이 못한가 보더라. 담임 선생은 자기가 부리는 채점기계의 묵묵한 작업에 눈을 보낸 채 자뭇 흐뭇한 표정이었다. 다 담임 선생님께서 잘 지도해 주신 덕분이죠 뭐. 내가 시치미를 떼면서 말하자 아닌 게 아니라 나로서도 그동안 너희들이 이해 못할 애로사항 많았다. 인간을 교육한다는 것이 새삼 어렵다는 걸 깨닫게 됐고 또한 그런 어려움 속에서 교육하는 보람도 얻을 수 있었던 거지.
정수가 비로소 고개를 들어 나를 쳐다보았다. 그의 이마에 번지르르 땀이 배어나고 있었다. 그의 눈알이 불안하게 움직였다. 그는 몹시 괴로워하고 있음이 분명했다. 형우가 재수퍼들한테 끌려 학교 뒷산 으슥한 곳으로 끌려갔다는 사실을 내게 전해준 것만으로도 그는 마음이 가벼워질 줄 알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지금 그 사실을 나한테 얘기한 것을 몹시 후회하고 있는지 모른다. 나라면 담임 선생한테 그 사실을 쉽게 알릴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 자신의 판단이 잠깐만. 나라면 담임 선생한테 그 사실을 쉽게 알릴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 자신의 판단이 빗나간 데 대해 당혹감으로 그는 떨고 있을 것이다. 임마, 음, 잠깐만. 어. 임마, 니들이 생각한 것처럼 난 담임 선생님의 첩자가 아니야. 나는 다시 정수의 눈에 맞춰 눈싸움을 벌였다. 정수는 금방 울음을 터뜨릴 것 같은 표정이었다. 자칫하다가는 이 녀석이 발광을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여기까지 할까? 여기까지 하면 딱 되겠다. 여기까지 하고 내일 마무리하면 되겠다. 음. 빠.